예, 오늘 추석 전날 저는 벌초를 하러 왔습니다. 벌초를 하러 왔는데 말벌을 한 30마리 정도 잡았습니다. 그래서 말벌 집에는 말벌이 몇 마리 정도 있는지 궁금해서 이거 촬영을 합니다. 이곳에서 말벌을 30마리를 잡았습니다. 그런데 말벌 집에는 말벌이 몇 마리 정도 있는지 궁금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제가 벌초를 하는데 말벌 두 마리, 한 마리가 와서 배드민턴 채로 한 마리를 잡았는데, 한참 한 1분도 안 돼서 한 두 마리가 와서 두 마리를 또 배드민턴으로 한 마리 한 마리 잡고, 또 있으면은 한 마리가 오고 또 두 마리가 오고 계속해서 오는데 한 30마리 정도 잡고 나니까 말벌이 오지 않습니다. 그런데 말벌 집에는 말벌이 몇 마리 정도 이렇게 살고 있는지 궁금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 2019년 9월 12일 목요일. 저는 그 벌초할 때마다 지금 가지고 오는 게 항상 배드민턴 채를 이렇게 가지고 다닙니다. 배드민턴 채를 가지고 다니지 않으면은 말벌이 나타났을 때 대처하기가 힘듭니다. 그래서 저는 말벌을 대처하기 위해서 배드민턴 채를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. 저희 부모님의 합장된 산소는 여기 장흥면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런데 오늘도 산을 올라올 적에 그 운전하시는 분들이 얌체족이 있어서 정말로 눈살을 찌푸렸습니다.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, 이런 명절 때는 차가 한쪽으로 가고 한쪽으로 가게 되는데 역주행을 하는 차가 있어 가지고 올라오는데 그 차량을 비껴가는데 굉장히 혼잡을 이뤘습니다. 저는 차마 말은 하지 못하고 인상을 찌푸리면서 그 항의 표시를 했었습니다마는 정말로 이런 산소에 오는 것도 얌체족이 있는 것 정말로 안타까운 현실의 모습입니다. 예, 말벌 한 마리가 왔습니다. 두 마리가 왔습니다. 잡겠습니다. 한 마리 잡았습니다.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
또 한 마리가 와 있는데 너 죽었다. 죽었다. 예, 또 한 마리 잡아 죽였습니다. 지금 한 마리 잡은 것이 설 맞아 가지고 지금 그 풀 속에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말벌은 죽으면서 무슨 물질을 내 가지고 자기 동료들을 부르는지 아까 30마리 정도 죽였는데, 여기 지금 현재 이 말벌이 배드민턴 채에 설 맞아 가지고 지금 현재 여기 지금 약간 그 입가에는 지금 현재 움직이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. 벌초하면서 말벌을 보면서 그냥 가볍게 한 4분 정도 스케치를 했습니다. 그냥 가볍게 한번 지나가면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배드민턴 채는 말벌 퇴치하는데 아주 긴요한 도구입니다. 꼭 배드민턴 채를 준비하셔서 산에 가실 적에는 꼭 함께 지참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